시상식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승환 세계기록 인증은 성공 시에 마지막 시간에 시상하도록 하겠고요. 국내기록 인증 먼저 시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김정혁 교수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자 김정혁 교수님. 시상자로는 김호일 총재님과 조영관 도전한국인 상임 대표님이 나오셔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혁 교수님께서는 군장대학교 교수님이시며 자격증 최다 기록 164개를 1983년부터 2023년까지의 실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적어달라?
국내 기록 인증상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교수님. 짧은 소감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에 도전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우리 조승환 세계 기록에 꼭 도전할 수 있도록 저 개인적으로도 힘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국내 기록으로 국가 자격증 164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세계 기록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이 자리에 와서 생겼습니다. 앞으로 모든 분들이 도전의 꿈을 꼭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